요즘 마케팅을 할 때 재미라는 요소를 빼놓을 수가 없죠. 실제 쇼핑은 물건을 찾아다니면서 입어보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지만 온라인 쇼핑은 상대적으로 편리성에 중심을 두는 경향이 강했었는데요. 이제는 온라인 쇼핑도 게임처럼 하나의 놀이문화가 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뉴스룸에 나와 있는 이승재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승재 기자. 이 온라인 쇼핑이 게임 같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네. 네, 숨겨놓은 가격을 고객이 직접 찾아내야 한다거나 퀴즈쇼를 열어 정답을 맞힌 고객들에게 경품을 지급하는 방식 등이 있는데요. 과거엔 온라인 쇼핑이 무조건 편리해야 한다는 통념이 있었는데 그걸 깨뜨린 역발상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흐름입니다.
네, 재밌는 발상이네요.
네.
어떤 사례들이 있나요?
네, 온라인 쇼핑몰 위메프는 이달 일 일부터 은밀한 특가 제한이라는 문구와 함께 일부 제품의 가격을 숨겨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가격을 알아내기 위해선 회원가입에 인증까지 마쳐야 하는 등 번거로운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히든 프라이스는 당일 네이버로 검색되는 해당 상품의 최저가보다 이에서부터 칠십 퍼센트까지 저렴한데요. 이 서비스는 번거로움 때문에 고객 유치에 어려움을 겪을 거라는 예상을 깨고 십 일 만에 누적 고객, 구매 고객 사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또 소셜커머스 티몬은 지난 오월부터 매주 한 차례씩 티몬 모바일 앱에서 몬스터 퀴즈쇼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총 열두 개의 퀴즈를 다 마친 우승자들에게 백만 원 이상의 적립금을 지급합니다. 첫 회 퀴즈쇼에서 오백여 명이 참석한 걸 시작으로 점차 늘기 시작해서 어제 제구 회 퀴즈쇼에는 구천백삼십육 명의 사람이 동시 접속했습니다.
네, 저희 디지털조선티비에서도 오전 프로그램에서 퀴즈쇼를 진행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네, 반응이 뜨겁다는데 맞습니까?
네, 저희 올데코인인데요. 네, 퀴즈가 아주 참여율이 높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번거로운 절차를 이 재미로 승화시킨다는 점에서는 저희가 지난번에 그 보도한 삐에로 쇼핑과도 비슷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번거로운 절차일지라도 소비자들에게 적절한 보상과 그리고 체험을 제공한다면 그게 재미라는 매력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실제 온라인 마켓에 오프라인 감성을 부여해서 소비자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주는 마케팅이 흥행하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 쇼핑의 오프라인 감성이라니 이게 어떤 거죠?
네, 바로 흥정인데요. 시장에 가시면 왜 상점 주인과 가격 흥쟁하고 막 이렇게 티격태격하면서 대화도 나누는 게 일종의 재미잖아요. 일부러 뭐 가격 흥정 때문에 시장을 찾는 분들도 계시고요. 인터파크는 모바일 앱에서 인공지능 챗봇 톡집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톡집사와의 채팅 화면에서 상품 화면을 선택한 뒤 깎아줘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톡집사는 추가 할인이 가능한 상품에 한해서 할인 쿠폰을 건네줍니다. <clears throat> 톡집사의 이용 고객 수는 일 년 만에 칠십사 퍼센트나 증가해서 일평균 이만여 명에 이르고 있고요. 또 전자랜드는 할인해주세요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고객이 희망 가격을 제시하면 직원이 확인해서 적정가를 다시 제시하거나 구매를 승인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네, 온라인으로 흥정이 된다니 참 흥미롭네요.
네.
근데 이러한 놀이 마케팅 왜 통하는 걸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재미라는 요소가 가장 큰 흥행 요소인데요. 전문가들은 온라인 쇼핑몰의 놀이 마케팅이 철새같이 가격을 쫓아 움직이는 성향이 강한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쇼핑 자체를 재밌는 경험으로 만들어서 충성 고객을 유치하는 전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네, 소비자들에게 재미를 줄 수 있는 놀이 마케팅이 전자상거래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에 확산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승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